어쩌다 마주친.
연희야, 알바는 어때?
피곤해.
그니까 갑자기 호프집 알바는 왜 한다고 한 거야?
친구가 부탁하는 걸 어떻게 해.
친구가 부탁을? 왜?
예쁜 여자 알바가 있어야 손님이 많이 온다고.
예쁜? 너 지금 네가 예쁘다는 거야?
어머, 그럼 내가 안 예뻐?
<laughs> 어, 그래. 뭐 너 정도면 나쁘지 않지.
나쁘지 않다니. 네 눈은 천상계니?
알았다. 너 예쁘다.
고마워.
근데 일이 많이 바빠? 그래서 피곤한 거야?
아니.
그럼 왜 피곤해?
남자애들 때문에.
남자애들? 같이 일하는 애들?
어.
왜? 신입이라고 막 괴롭혀?
그게 아니고.
그게 아닌 뭔데?
시도 때도 없이 들이대.
누가?
남자애들 다.
몇 명인데?
3명.
세 명이 다 너한테 들이댄다고?
어.
네가 그 정도 외모는 아니지 않냐? 그리고 요즘 천사급 외모여도 들이대는 남자들 별로 없다던데? 초식남이 많아서 감상만 하지.
나한테 들이대고 싶나 보지.
너 혹시 도끼병 아니야?
무슨 소리야. 내가 도끼병이라니.
그러지 않고는. <laughs> 됐다. 그래, 즐겨라. 20대인데 도끼병이면 좀 어떠냐?
아우야, 도끼병 아니라니까.
알았어.
연희야, 이따 일 끝나고 뭐해?
나? 글쎄.
아, 할 일 없음 나랑.
너랑 뭐? 영화라도 보자고?
어? 아니, 그게 아니라.
그럼 뭔데?
아, 아니야. 아, 그래. 영화 보자.
이럴 줄 알았어.
뭐가?
네가 나 좋아하는 줄 알았다고.
뭐?
그래서 나랑 영화 보자고 한 거 아니야?
아, 그래.
아, 그다지 로맨틱한 고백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고백은 고백이니까 받아주는 거야.
<laughs> 아, 고맙다.
이따 끝나고 청소하는 척하면서 남아. 딴 사람들 눈치 못 채게.
아, 알았어. 아우, 뭐지? 청소 같이 하자고 부탁하려고 한 건데 졸지에 영화를 같이 보게 됐네. 아, 근데 야밤에 상영하는 영화가 있긴 한가?
그래서 걔랑 영화 봤어?
아니?
왜?
영화 상영 시간이 안 맞더라고.
그래서 그냥 갔어?
아니?
그럼 뭐 했어?
술 한잔 했어.
어디서?
가게에서.
가게에 남아서 단둘이?
어, 왜?
너 은근 음흉한 구석이 있구나.
아니, 따로 돈 안 들이고 좋지 뭐.
사장한테 들키면 어쩌려고.
사장 요즘 바빠서 가게에도 안 와.
왜 바쁜데?
여친 생겼대. 나한테 그렇게 추파를 던져놓고 내가 안 받아주니까 아, 그새를 못 참고 여친을 만든 거 있지?
사장도 너한테?
그래.
너 인기 장난 아니구나.
그러게, 진짜 피곤해. 얘도 쟤도 다 나 좋다고 하고.
걔도 알아?
누구?
너랑 술 마시네.
어, 내가 다 얘기했어.
걔가 뭐래?
이제 그럴 일 없을 거래.
왜?
자기가 다 막아주겠대.
자기가 뭔데 막아줘?
우리 사귀기로 했어.
뭐?
걔 은근 귀엽더라고. <laughs>
술 한잔 마시고 뭔 짓을 한 거야?
그냥 뭐. <laughs>
아이고, 잘했네요. 그래, 오히려 잘 됐다. 귀찮게 구는 애들 없으면 좋지. 예쁜 연애해라.
고마워.
다행이다. 이젠 누가 자기를 찍었다느니 그런 헛소리는 안 하겠네.
연희, 너 대체 왜 그러는 거야?
뭐가?
아, 왜 새로운 알바생한테 네 전화번호 준 거냐고.
궁금해하길래.
뭐? 누가?
걔가.
아, 인친하는 것까지는 내가 뭐라고 안 하는데 전번까지 주는 건 좀 아니지 않니?
같이 알바하면 전번 교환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?
뭐가 당연해? 왜 당연해?
재호, 너 지금 질투하는 거야?
그래, 질투한다.
<laughs> 귀여워.
뭐? 귀여워?
왜? 귀여워하면 안 돼?
아, 됐다. 아, 너 여지 주고 다니면서 남자들이 너 좋아한다고 착각이나 하지 마.
뭐? 여지?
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
이런 말 뭐?
남자 알바생들이 왜 그만둔 줄 알아?
왜?
너 때문에.
아, 그럴 줄 알았어.
아, 알았어?
나 찜해놨는데 네가 나랑 사귀는 거 알아서 상처 입은 거잖아. 그래서 관둔 거고.
아니,
그럼 왜 관뒀는데?
네가 하도 꼬리쳐서 피곤해서 관뒀대.
뭐? 아, 내가 무슨 꼬리를 쳐. 웃기는 애들이네.
눈웃음 살살 치면서 괜히 웃고 괜히 툭툭 치고 말꼬리 흐리면서 애교 부렸다며?
<laughs> 어머, 걔들 웃긴다. 난 웃지도 못해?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어때서? 뭐 말투는 어떻게 바꿔?
그리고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우리 처음 데이트하던 날, 아, 아니다.
뭐? 왜?
이건 아니다.
뭔데?
아, 됐고. 네가 남자들 꼬시면서 남자들이 너 다 찍었다는 그런 말 좀 그만해. 피곤하다.
얘 대체 왜 이래?
야, 이연이 너 미쳤냐?
뭐가?
너 상민이한테 뭔 헛소리를 지껄인 거야?
아, 그거?
바른대로 말 안 해?
너 상민이랑 나랑 사귀는 거 배 아파서 그딴 짓 한 거냐?
걔가 자꾸 나 쳐다보잖아.
뭐?
내 술잔 빈 거 알고 시켜주고 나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.
야, 너랑 마주보고 앉아서 얘기하는데 그럼 어딜 쳐다보냐? 그리고 술잔 비면 시켜주는 건 기본 예의야.
무슨 소리야. 네가 걔 눈빛을 못 봐서 그래.
걔 눈빛이 어땠는데? 널 꼬시겠다는 눈빛이었다 이거야?
내 입으론 말 못해.
그래서 걔한테 따로 연락해서 너한테 꼬리치지 말라고 한 거냐?
상민이 관리 잘해. 그런 거 버릇되면 못 써.
너나 니끼 관리 잘해. 예의상 챙겨주는 것도 자기 찍었다고 하는 도끼병아!
아니, 내가 무슨 도끼병이라고 그러는 거야?
야, 이현이, 너 미쳤어?
아니, 오늘 다들 나한테 왜 이래?
누가 또 너한테 미쳤대?
됐고, 내가 왜? 뭘?
너 사장님한테까지 들이댔다며?
누가 그래?
새로운 남자 알바생이 그러더라. 너 어제 마감 칠 때 사장한테 들이대고 장난 아니었다고.
무슨 소리야? 사장이 나한테 들이댔다니까?
뭘 어떻게 들이댔는데?
일 많이 해서 피곤하지 않냐고 묻지를 않나?
아, 그거 사장이니까 당연히 물어보는 말이고. 나한테도 맨날 피곤하지 않냐고 묻는데 그럼 사장이 나한테도 들이댄 거냐?
아니야. 눈빛이 달랐어.
대체 네가 말한 눈빛은 뭐냐?
그런 게 있어. 여자만 아는 그런 눈빛. 남자들이 보내는 눈빛.
아우, 미치겠네.
뭐가?
그럼 너 내가 너랑 첫 데이트하던 날 그때 내 눈빛은 어땠는데?
너야 뭐 나한테 완전히 빠져서 그래서 심야 영화 안 하는 거 알면서도 같이 영화 보자고 했잖아.
<laughs> 아니거든?
아니야?
남아서 청소 같이 하자고 말 건넨 거거든? 네가 착각해서 얼결에 술 한 잔 걸치고 하! 말을 말자. 내가 쓰레기지.
뭐야? 그럼 너 나한테 반한 게 아니었단 말이야?
내가 너한테 왜 반하냐?
아, 그럴 리가 없어.
남자들이 너한테 다 반했다고 하는 거 너 그거 중병이야. 정신병원 가봐.
아니야, 말도 안 돼.
나는 사장까지 꼬시려 들면서 사장이 너한테 빠졌다고 거짓말하는 너 같은 정신 나간 애랑은 도저히 못 살겠다. 그동안 고마웠다.
아니야. 아니지? 나한테 빠졌는데 너무 빠지는 것 같으니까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으니까 내가 너무 치명적이니까 도망가는 거지? 그런 거지? 아, 그래. 그런 걸 거야. 그러지 않고는 어떻게 나랑 헤어질 생각을 해? 아, 나같이 예쁜 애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재호, 너 후회할 거야. 다시 나한테 온다고 울며불며 매달려도 안 받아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. 알았니? 아, 아니다. 너처럼 오래 사귄 남친은 없었는데. 길어야 일주일이었는데. 우리 헤어지더라도 100일은 채우고 헤어지자. 어?